딱 그 한 소절을 부르는 그 순간이 뭐 빙고?
빙고?
축하해. 축하해요. 그 마음, 그 마음 조금만 더 간직하고 계세요.
자, 빙고인 사람들 다 같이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.
빙고.
오케이, 좋습니다.
좋아요.
좋아요.
네.
저는 어쨌든 이때 이 순간은 정말로 모두가 그 공연장에 있었던 모두가 기다려왔던 순간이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걸 뽑았습니다.
그죠?
오케이.
자, 오늘
아,
네, 또 영.
혹시 자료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
맞습니다.
오케이.
아 이때 나, 나 갑자기 소름 돋았어.
아유.
아, 그 느낌 이상하다,
아.
아 나도 나, 아, 나 저때만 생각하면 아 몰라.
그죠? 어, 방금 조금 이상했어.
이게 암전
약간.
소름 돋아.
속에서 진짜 이때는 그 우리 푸른빛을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그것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
어허. 아, 맞아요. 없이.
완전 그 암흑 속에서 형 목소리만 딱 들리는 거야. 악기도 없어, 반주도 없어. 오랜만이야. 띵띵띵.
진짜 이 오랜만이야를 듣기까지 진짜 아, 많이 많이 기다려주셨고 또 네,
맞습니다.
그쵸.
저희도 너무 기다렸던 순간이었고 그랬다.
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자, 두 번째.
네. 두 번째 Young K 씨 바로.
네,